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 이근배 새들은 저희들끼리 하늘의 길을 만들고 물고기는 너른 바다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데 사람들은 길을 두고 길 아닌 길을 가기도 하고 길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길이 있다 산도 길이고, 물도 길인데, 산과 산, 물과 물이 서로 돌아 누워, 내 나라의 금강산을 가는데, 반세기 넘게 기다리던 사람들. 이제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앞다투어 길을 나서는구나. 참 이름도, 개골산 봉내산, 풍악산, 철 따라 다른 우리 금강산 보라 저 비로봉이 거느린 1만 2천 외뿌리 우주만물의 형상이 여기서 빛고 여기서 태어났구나 깎아지른 바위는 살아서 뛰며 놀고 흐르는 물은 은구슬 옥구슬이구나 소나무 잔나무는 왜 이리 늦었느냐 반기고 구룡폭포 천둥소리 닫힌 세월을 깨운다 그렇구나 금강산이 일러주는 길은 하나 한빛줄 칭칭 통해매는 이길 주고 우리는 너무도 먼 길을 돌아왔구나 군단도 가고 철조망도 가고 형과 아우 겨누던 총뿌리도 가고 이제 손에 손에 삽과 괭이 들고 평화의 씨앗, 자유의 씨앗 뿌리고 가꾸며 옷은 옷은 잘 사는 길을 찾아왔구나 한 식구 한 솥밥 끓이며 살자는데 우리가 사는 길 여기 있는데. 어디서 왔느냐고, 어디로 가느냐고. 이제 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.